도넛 사용 설명서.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저 오늘 왠지 좀 계속 녹음할 때 느낌이 좀 이상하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뭔가 소리까지 약간 끈적끈적한 <laughs> 기분이 드네요.
아, 습기가 좀 전문가라서 <laughs> 그런 게 느껴지시나요?
<laughs> 아니요.
<laughs> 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뭔가 오늘 세팅하실 때부터 되게 평소와 다른 느낌으로 약간 막 자리로 여기 <laughs> 옮겼다 저기 옮겼다 하시고 그래서 뭐가 환경이 달라졌나 싶은 생각을 하긴 했는데 저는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내 비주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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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바뀐 겁니다.
네.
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은 <laughs> 항상 합정동이 생각이 나는데,
네. 왜요?
거기 출판사가 홍성사잖아요.
어, 네네.
근데 원래는 홍성사란 출판사를 저는 알지 못했었어요. 거기에,
양화진 어디라고 주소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거기 파출소가 있고, 거기 지나다 보면은 홍성사 출판사라고 해서 그 본산지는 모르겠어요.
네. 음.
근데 그런 홍성사에서 운영하는 공간들이 이렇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
음, 혹시 거기에 양화진 책방이라는 것도 있어요? 뒤에 보고 궁금하더라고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 있을 거예요. 네, 있을 거예요.
음, 음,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그건 좀 더 합정 쪽에 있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백 주년 기념교회 있고, 그리고 제가 가끔 거기 성인들, 순교자들?
음, 음, 네.
어, 성인들이 아니라 순교자들 무덤이 있는데, 거기를 가끔 가서 이렇게 거닐 때가 있어요.
<laughs> 네.
혼자 거닐 때도 있고.
음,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은 거기가 많이 생각이 나요.
음,
한 번은 또 이렇게 제가 거기 작업실을 가는 길목이라서 자주 지나다니곤 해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홍성사 <laughs> 건물이 하나씩 <laughs> 늘어나는 걸 보면서
<laughs> 씨에스, 씨에스 루이스 책이 잘 팔려서 <laughs> 좋은, 좋은 작가의 책을 계속 내고 있기 때문에.
돈을 잘 버나? 약간 <laughs> 그런 생각도 할 때가 있고, 어쨌든 복잡 미묘한 네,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그러면 네, 다음 문장은 음, 저희가 신기하게 고른 문장들 중에 이게 하나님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막상 그거를 고르진 않은 것 같아요, 둘 다.
다음 문장 할까요?
근데 저도 일부러 피하진 않았거든요.
음, 저는 조금 피했어요.
아, 저는 오히려 그런 게 없어서 더 별 생각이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너무 그 종교적인 색채를 그런 게 뭐 꼭 걸러서 읽어야 되는 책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아무튼 사실 이 단어를 읽었을 때 어떤 음, 좀 동떨어짐을 느낀 분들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이 문장에 대해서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좀 있어서 골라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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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구십육 쪽이고요.
네.
하나님에 대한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자체를, H에 대한 내 생각이 아닌 H 자체를. 그렇다. 우리 이웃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 이웃 자체를 사랑해야 한다는 말이다. 우리는 같은 방에 있는 산 자들을 향해 종종 이러한 실수를 저지르곤 하지 않는가? 그 사람 자체에게 말 걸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속에 만든 대략의 그림에다 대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리하여 우리가 미처 그 사실을 깨닫기도 전에 그는 멀찌감치 떨어져 버리고 마는 것이다.
음.
이거를 고른 이유는 음, 사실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문장들은 그냥 문장 자체를 예, 덧붙일 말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너무 되게 다 명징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서 생각들을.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왜 골랐냐면 어, 우리 이웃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 이웃 자체, H에 대한 생, 내 생각이 아니라 H 자체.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한테 자꾸 초점을 맞춰서 필터링을 습관적으로 살면서 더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판단 같은 거.
음.
판단을 통해 그 사람에 대해 이미지를 내가 만들어버리고 그 이미지에 대고 말을 걸고 행동하는 거.
음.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누가 싫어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음.
다르게 할 거야. 라고 이미 판단하고 선 그어버리고 행동하는 거.
음. 음. 음.
근데 그게 또 저 사람한테 좀 뭐 나쁜 소통 방식이 아닌 것 같아라는 경험이 또 쌓이면 더더욱 그게 굳어져 버리는데 상대는 또 어, 왜 저 사람 나한테 이런 식으로 말을 걸지?
음.
저 사람의 특징인가?
음.
그냥 받아들일까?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사실 이거, 이것도 상상이지만.
네.
근데 어, 정말 슬픔 자체, 슬픔에 대한 내 생각이 이러이러하니 슬픔은 이러이러한 것인가 라는 것처럼 보이는 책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슬픔 자체를 직시하는, 그래서 이 안에서도 생각이 막 변하잖아요.
음. 음. 그쵸.
어제 쓴 일기는 이러이러했는데 어, 그래서 되게 다면적이잖아요.
엄청 <laughs>
그리고 그걸 부끄러움 없이 다 솔직히 적잖아요.
네. 음, 맞아요.
어제 쓴 일기 막 박박 지워버리는 게 아니라 음, 찢어버리고 다시 막 부연하고 이렇지 않고 어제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라는 거를 솔직히 인정하는 것.
이렇게 적는, 음.
그래서 아, 이거 정말 자체를 들여다보는 용기, 그리고 정말 투명한 그거가 느껴지기도 했고, 이웃을 사랑해야 해 라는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야기도
음. 음. 음.
이웃에 대해 내가 어떤 뭐 어떠어떠한 좋은 이웃을 사랑해 이런 게 아닌 것처럼, 혹은 안 된 이웃을 사랑해, 내가 사랑해야 되는 이웃을 사랑해, 이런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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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것도 없이 사랑하라는 말인데 우리는 계속 그거를 재단하고 경험을 통해 판단하고 하나님은 선할 거야 라는 내 생각을 믿는 거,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되게 종교적인 <laughs> 얘기가 갑자기 그렇지만 <laughs> 근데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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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안에서 왜 하느님은 선하지 않을 수도 있어라는 말도 하잖아요, 여기서.
음, 음, 네, 그쵸.
그러니까 그 혼란스러운 시기에 악할 수 있어.
음,
그리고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악한 존재야 라는 막 엄청 밀고 나가잖아요.
음,
그런 생각들을 반발하는 거를.
음,
그런 것들이 우리가 만들어낸 이미지야 라는 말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음, 그렇네요.
인간의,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 같기도 하고, 그 그림을 우리가 계속 깨야 해.
음,
그 불교에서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부숴라라는 말이 있거든요. 아버지를 만나면 아버지를 부숴라.
음, 네.
근데 그게 허상을 깨라라는 이미 그 여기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우상숭배일 수도 있고, 그 불교에서 스스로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깨부숴라라고 얘기하는 게 되게 멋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씨에스 루이스의 글이 그런 느낌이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온갖 허황된 이미지를 다 깨버리겠다.
음, 음, 맞아요.
내가 한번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보자.
음,
어디까지 말하고 어디까지 표현할 수 있는지 가보자라는 시도였던 것 같아서 너무 <laughs> 그렇죠?
근데 익명으로 내고. <laughs> 네.
<laughs> 근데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끝에 겨, 거의 이제 글의 끝에 와서 도달한 결론이 하나님은 하나님, H는 H, 이웃은 이웃이야.
음, 음,
우리가 만든 그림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게 멋있더라고요.
음, 멋있어요. 네.
네. 그래서 골랐습니다.
또 우리가 또 루이스를 생각하는 게 또, 네, 또, 그럴 수도 있
음. 맞아. 이게 왜 앞뒤에 루이스의 인생을 아는 사람들이 말을 붙였잖아요.
네.
그게 없었어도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음, 맞아요.
왜냐면 막 그 사랑 이야기를 또 듣고 이러니까 만들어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
네.
이 루이스가 하고 싶었던 맥락 말고 저는 서문에서 나는 남편이랑 사십 년이나 살았는데 루이스는 이렇게 들어가는 전제가 마음에 들진 않았거든요.
음, 음, 음.
이거 너무 곡해하는 걸 수도 있는데.
맞아요. 좀 불편하긴 했어요, 저도.
음, 게다가 그게 앞에 나오니까 물론 이제 좋은 의미의 서문이기도 하지만
네. 근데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 배경에 대해서도 좀 더 그냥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저는 후기는 아들이 쓴 건 너무 좋았던 게 이 H에 대해 너무 궁금해졌어요. 이 조이라는 여성에 대해 음, 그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씨에스 루이스가 소설도 썼는데 그 소설을 쓰는 데에도 되게 많은 도움을 줬다라는 거를 언뜻 다른 데에서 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명석하고 뛰어났을 여성에 대해 좀 많이 궁금해졌고, 그러니까 아마 루이스도 자기 삶의 중심에 세우지 않았을까?
음, 음, 음,
마치 이제 뒤에 후기는 이게 옛날에 쓰여진 글이니까 뭐 여성들 중엔 거의 유일하게 이 명석한 루이스와 대화를 나눌 만한 지성이 있었다. 어머니는 이런 표현이 나오긴 하지만 사실은 루이스의 세계를 만들어준 존재처럼 루이스는 여기서 대하잖아요.
음, 음,
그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앞뒤의 서문들이, 서문과 후기가 음, 뭐 배경을 이해하는 풍부한 정보를 주는 거는 좋았는데 이 힘 있는 글의 어떤 가치들을 조금은 밋밋하게 만들 수도 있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뭐, 저같이 서문을 잘 안 읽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laughs> 일부러.
음. 어, 나중에 읽으시거나 패스하셔도 이 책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 책은 네. 아, 네.
서문 자체는 되게 좋은 글이었는데
네. 좀 뒤에 읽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입견을 좀 만들어주긴 해요.
음.
그렇습니다. 멋있는 문장이 많죠. 패기 있는 문장들이.
<laughs>
음, 그 생각한 거랑 좀 다른 책이긴 해요. 예전에 이게 한번 세월호 당시에 소개가 돼가지고 저도 그때 들춰보긴 했는데 사실은 대목대목 이제 좋은 인용된 것만 보고 기독교 서적이라는 좀 저야말로 선입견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막 정독하진 않았었는데 이번에 좀 그게 엄청 깨졌어요.
그쵸. 저도 약간 기독교 서적에 대한 편견이 있었어요.
음. 네.
이 책을 처음 읽을 때.
그러니까 네. 싫다기보다는 나는 이해할 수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이었어요.
음,
그 그룹에 나는 들어가지 못할 거야 같은 거.
내가 굳이 이 카테고리의 책을 읽어야 될까?
네.
이런 것도 있었고.
맞아요.
네, 좋았어요.
음, 맞습니다.
<laughs> 마지막 문장을 읽어볼까요?
네. 네.
음, 팔십팔 쪽 읽어드릴게요. 날마다 기록해야 할 새로운 것이 있다. 슬픔은 마치 긴 골짜기와도 같아서 어디로 굽어들든 완전히 새로운 경치를 보여주는 굽어치는 계곡이다. 이미 쓴 바 있지만 모든 굽이마다 그런 것은 아니다. 어떤 때는 정반대의 의미로 놀라게 된다. 오래전 두고 떠났다고 생각했던 장소와 정확하게 똑같은 곳을 만나게 되는 것이다. 그럴 때 이 계곡이 혹시 원형으로 도는 참호가 아닌지 의아한 생각이 든다. 그러나 아니다. 부분적으로 반복되기는 하지만 그 결과는 같지 않다. 예를 들어 새로운 단계, 새로운 상실에 대해 말할 수 있겠다. 나는 할 수 있는 한 걷는다. 피곤하지 않은 채 잠자리에 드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네. <laughs> 이 문장도 되게 좋았었는데,
음, 네.
음, 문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계속 새로운 경치를 보여주는 굽이치는 계곡인데 고비마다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정반대로 계속 뭔가 똑같은 순간인 것 같다, 이렇게 놀랄 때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네.
그게 약간 어떤 사람들이 트라우마를 만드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음, 네. 음.
뭔가 계속 같은 상황이 왔을 때, 이런저런 상황이 왔을 때 소스라치게 더 놀라게 되잖아요.
음, 네.
더 놀라게 되고 더 두려움을 갖고 더 걸러내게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저, 제가 되게 뭔가 이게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어, 저는 <laughs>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 누군가 이제 뭐, 음, 연인과 헤어졌다고 하면 되게 축하를 해주는 <laughs> 편이거든요.
네. 음. 왜요? 새로,
와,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는 게 아니라, 와, 너는 이제 이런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어.
어.
뭔가 탈피를 하는 거야.
아, 아, 하나의 뭔가를 넘어섰어?
약간, 음, 음, 넘어섰어 라는 거에 대한 축하를 해주는데, 물론 대놓고 축하를 하진 않죠.
어.
그냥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 너 헤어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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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너무 잘 됐어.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만약에, 음, 네, 음.
음, 그렇다면 맞겠죠. <laughs>
아, 그러니까 덧붙이려다가 모르고 하는 말인 것 같아서 말았어요.
네. 음, <laughs> 그래요.
<laughs> 음, 어떤 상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음.
선자 있게 생각을 하는데 되게 축복해줘요. 축하해주고. 그냥, 아, 너 그냥 이렇게 지나왔어.
음,
아까 얘기했듯이.
네.
그리고 이제 또 새로운 것들이 올 거야.
음, 음,
그리고 그 새로운 감정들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시간, 그런 스스로를 정말 통찰할 수 있는 시간이 너한테 온 거야.
음, 음,
그러면 정말 너는 음, 한 단계 앞으로 나간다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어, 성장하는 거라고 생각해 하는 그런 의미로 축하해준 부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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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글을 읽었을 때 좀 깜짝깜짝 놀랐던 게 제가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에 대한 것들을 생각, 과정들을 좀 돌이켜봤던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 왔을 때 내가 왜 이것들을 피하게 되는지, 아니면 왜 거절하게 되는지, 그것들을 몇 가지 최근 상황들을 돌이켜보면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경우도 있고, 나도 모르게, 정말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밀어놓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뭔가 따라서 상상해 보게 되잖아요. 그런 골짜기를 들어가고 있는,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태가 슬픔이라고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 굽이치는 곳을 지나가면은 또 다른 풍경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그 골짜기가 끝난 건 아니고 어디로 통과해서 나간 건 아니고 <laughs> 약간 <laughs> 원을 맴도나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음, 음, 계속되는 끝나지 않는 고통. <laughs> 음,
근데 그냥 이것도 좀 어쩌, 어쩌면 이 골짜기라는 것도 기독교적인 비유이려나 싶긴 했는데 잘은 모르겠지만 음, 그냥 어떤 그런 곳을 헤매는 헤매, 헤맨다기보단 자기가 여기를 왜 걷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걷고 있는 사람이 좀 떠오르기는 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돌아 나오지 않고 돌아 나오지 못하고
음,
이 끝에 뭐가 있을지 모르지만 일단 가는 사람? 이 연상이 되기도 했고, 음,
음. 두려움이라는 게 꼭 이겨내야 되는 존재일까 이런 생각을 또 하긴 했어요.
네. 아, 네. 음,
여기서는 이제 계속 경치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구경하면 안 되는 건가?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것도 그냥 구경하면 안 되는 존재인 건가?
음, 아마 그 골짜기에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두려운 게 있겠죠?
<laughs>
근데 걸어갈 수밖에 없고, 이 문단의 끝이 난 할 수 있는 한 걷는다라고 또 들어가잖아요.
음, 음, 네,
피곤하지 않은 채 잠자리에 드는 것은 어리석다.
네,
이것도 갑자기 현실로 이제 훅 들어오는데,
음,
음, 아마 걸으면서 한 생각일 것 같아요. 골짜기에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그렇고, 이 책에서 얘기하는 아까 그 계속 미결 상태라든가, 저희가, 제가 문장을 고르진 않았지만 어떤 과정에 있는 거야, 이거 상태를 들여다보려고 썼던 글인데 상태가 아니라 슬픔은 과정이구나라고 이제 뒤에서 깨달은 거를 적는 대목도 나오고, 그게 계속 긴 골짜기를 걷는 상태로 살겠구나 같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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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결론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내가 이 슬픔을 관찰해 봤더니 이거는 긴 골짜기를 걷는 거야. 그리고
음,
다리 하나가 없는 걸로 사는 거야. 같은 멋있는 비유들을 통해 그런 거를 좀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몇 년 후에 이제 출판했다고 하잖아요.
음, 네,
일기를 썼는, 쓴 건데 당시에는 혼자 쓴 거였고 누군가에게 읽힐 용도가 아니었는데 몇 년 지나서 이게 비슷한 상황에 있거나 슬픔을 겪는 사람들한테 조금은 도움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출판을, 출판을 했다고 이제 후기에서 읽었는데,
네, 음, 네,
음, 슬픔 상태에 막 지금 무엇도 들어오지 않는, 그러니까 다른 외부의 자극은 여기서 왜 앞에 일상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이제 게으르, 게으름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음, 네.
슬픔은 게으름이다. 그런 것 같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 이 책을 못 읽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대로 이렇게 뭔가 문장을 읽으실 수 없겠지만, 조금 조금 그 슬픔을 떠안고 살아가야겠구나라는 단계에, 그러니까 조금 지금은 더 나아진 상태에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어, 더 받아들이게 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약간 깨진 그릇을 이렇게 내가 쳐다볼 수 있게 되면.
네. 어, 맞아요. 저거 깨졌구나 인식할 수 있는 거, 저거 어떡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단계 정도까지는 온 분들이라면 되게 도움이라고 얘기하는 게 되게 좀 이상한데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네. 네.
읽으면 그리고 좋을 책.
아, 저 헤아려 본다는 표현이 너무 좋아요.
사실 골짜기라는 것도 끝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렇게 잘못되지 않는 이상 그 파이도 겹겹이 벗기다 보면 뭐가 있겠죠?
네.
근데 아마 루이스가 생각하는 거는 그 끝이 천국이 있겠지라는 것 같아요.
음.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오늘 생각보다 안 슬펐던 것 같아요.
네. 어, 안 슬퍼요.
어, 슬픔에 대한 책이지만, 이 책은 슬프지만,
얘기하는데 슬프지 않았어요. 음.
어, 그러니까 슬픔만 있는 책은 아니고 분노가 더 많고 더 풍부한 감정이 있는 책이라 혹시 이 책이 너무 종교적인 색채를 띄었거나 아니면 너무 슬픈, 막 슬픔을 파고드는 문장이려나 싶은 오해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렇지 않은 면이 더 많으니까 이 지금이라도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고, 만약에 슬픔을 겪어본 분이 없을까 싶기도 해요.
음. 네. 음.
누구나 작고 큰 슬픔들은 다들 있었을 거고 꼭 이런 큰 상실이 아니어도 충분히 읽을 수 있는데 만약 지금 안 읽힌다면 그건 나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어떤 거대한 슬픔을 아직 혹은 겪, 어쨌든 겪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나쁘지 않지만 혹시 내가 겪지 않았어도 타인, 슬퍼하는 타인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어. <laughs> 멍게의 맛을 알게 되는 날이 올 거예요.
<laughs>
<laughs> 너무 꼰대 같은가? <laughs>
어, 네. <laughs> 그러니까 뭐 몰라도 상관없고 아무튼 그런 책입니다.
네.
근데 참 좋은 책인 것 같아요. 너무 그런 편견들을 많이 부수어준 책이라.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일기 형태 중에 그거 너무 좋았어요.
음.
자기와의 대화를 시도하는 일기를 너무 오랜만에 읽어본 것 같아요.
음. 자기와의 대화인데 그 주고받는 형태가 뭐 객관적인 느낌이라서 음, 네.
네. 치열해서, 그러니까 나랑 얘기하는데 나랑 한번 싸워보자, <laughs> 토론해보자 같아.
네. 빈틈이, 빈틈이 하나도 없이 계속 얘기를 하니까
네, 나와의 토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이렇게 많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즘 일기, 요즘뿐만이 아니라 일기조차 에세이처럼 돼버리는 시대라고 생각을 좀 해서 우리가 일기 쓰는 걸 잘못 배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떤 교훈의 끝에 다다들, 다다르려고 하고 나와의 대화, 나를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전시 같다는, 그러니까 나에게 나를 보여주는 거에 가깝다고 좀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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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인의, 그러니까 특히나 출간된 일기들을 봤을 때 저도 그런 일기를 쓰는 게 싫어서 이제 일기 쓰기를 잘 못하기도 하고 이렇게 쓰는 거 너무 어려운 일일 것 같아서, 근데 진짜 이게 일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되게 박력다라는 생각을 해서 좋았습니다.
음, 음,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음, 나중에 저희가 어, 씨에스 루이스 다른 책을 한 번 더 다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네네.
네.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서가 많이 있으니까 많이 출간이 되기도 했고.
네.
그러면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도넛 사용 설명서. 세 번째 책 씨에스 루이스의 헤아려 본 슬픔의 문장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음, 저희 같은 <laughs> 마음이 허한 분들을 위한 오래된 책과 문장으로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